자, 여기 I에서 수선을 하나 착 내리면, 여기도 수선을 하나 착 내리면 길이 길이가 같죠. 뭐 DE라고 할게요. ID와 IE가 같아요. 그죠? 삼각형 IBD와 삼각형 IBE가 RHS 합동이 되죠. 그죠? 그래서 각 IBD와 각 IBE가 같습니다. 각 A라고 할게요. A, 여기도 A. 그쵸? 그 다음에 OB와 OA와 OC가 같아요. 외심이라고 했으니까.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이게 다 겹칩니다. 그래서 각 OBA와 각 OAB가 33도 플러스 A로 같습니다. 여기가 33도 플러스 A. 삼각형 OBA와 삼각형 OCA는 SSS 합동이죠. AB랑 AC랑 같다고 했으니까 SSS 합동이 돼요. 그래서 각 OAC와 각 OCA도 33도 플러스 A가 되고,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AB와 AC가 같으니까 각 ABC와 각 ACB도 2A로 같죠. 그죠? 따라서 삼각형 ABC에서 33도 플러스 A 두 개랑 2A 두 개 합친 게 180도니까 3A 플러스 33도가 90도, A 플러스 11도가 30도, A는 19도, 각 A는 66도 플러스 2A니까 66도 플러스 38도에서 104도가 됩니다.